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팔 일 판문점에서 일어난 도끼 사건입니다. 전쟁 직후라고 할 수 있는 데프콘 삼 단계가 격상되고 미군은 작전을 계획하며 전쟁 준비를 다 끝냈으며 소련과 중국도 긴장을 하면서 정말로 제삼 차 세계대전까지 일어날 뻔했던 사건입니다. 당시 판문점은 군사 분계선이 존재하지 않는 말 그대로 공동경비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초소를 기준으로 북한군, 지금의 한미연합인 주한유엔군, 한국군 이렇게 공동으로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초소에서 항상 감시하며 지켜보고 있었죠. 특히 유엔군 삼 초소는 북한군 세 개의 초소에 포위당하고 있는 구조라 다른 초소에서 삼 초소를 지켜볼 수 있는 구조여야 했습니다. 근데 커다란 미루나무가 그 시야를 방해하고 있었지요. 그래서 사건이 일어나기 십오 일 전 저 미루나무를 잘라 시야 확보를 하자고 권고를 하고 팔월 육 일 한국군 네 명, 유엔군 네 명이 커다란 미루나무를 절단 시도를 합니다. 그러자 북한군 측에서 이의제기를 하며 작업이 중단되었고 이후 서로 합의하에 가지치기만 하기로 결정을 하고 팔월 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작업자 세 명, 육군 장교 세 명, 경비병 일곱 명을 동원하여 작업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북한군 열 명이 뭐하는 짓이냐고 항의를 하자 가지치기 합의한 거 진행한다는 말에 북한군도 수긍하며 미루나무는 가지치기가 까다롭다고 북한군이 직접 가지치는 법을 알려주기까지 하며 꽤 훈훈한 분위기로 작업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열 시 오십 분 갑자기 북한의 박철 대위가 병력을 이끌며 현장에 나타나면서 아서 보니파스 대위에게 다짜고짜 막 큰일 나기 싫으면 작업을 중단하라고 요구를 합니다. 당연히 이것은 합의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에 이미 가지치기를 허가를 받았다고 말하며 작업을 계속 시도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북한군이 늘어나더니 어느새 서른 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박철 대위는 한 번도 그만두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합니다. 하지만 보니파스 대위는 무시하고 작업을 진행하자 화가 난 박철 중위는 갑자기 보니파스 대위의 낭심을 걷어차버립니다. 그러고는 북한군이 달려들더니 주먹, 곤봉 등을 이용해 마구잡이로 폭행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알고 보니 낭심을 차는 게 하나의 신호였던 셈이죠. 처음부터 이러려고 계획을 한 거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열세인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맞기만 했습니다. 심지어 도끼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헬멧을 쓴 사람은 다행히도 목숨은 살았지만 처음부터 심하게 맞았던 보나스피 대위는 도끼로 머리가 찍힌 채 처참하게 살해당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미군 소대장 중위 역시 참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북한군이 도끼로 시체를 수없이 찍어서 피해자의 시신이 거의 토막이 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동료들은 권총을 뽑아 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근처 북한군이 주시하고 있었기에 권총을 쏘는 순간 다 죽는 목숨이었고 전쟁 동안 일어나는 상황이었기에 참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북한군도 선을 넘은 걸 아는지 저지른 직후 식겁한 채 삼십육 개의 줄행랑을 쳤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건을 일으키고도 처음에는 북한은 남한 미군이 먼저 시비를 걸었다면서 사과하기는커녕 미군 한군 측 책임자에게 처벌을 요구하기도 하는 뻔뻔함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유엔군 사령관 미 육군대장 스티웰 장군은 휴가차 일본에 있었지만 사건을 듣자마자 여객기도 수송기도 아닌 무려 전투기에 탑승하며 바로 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즉시 회의를 소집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콘 삼을 발동시키겠다고 합니다. 한편 미군 정부도 이 소식을 듣고 당파를 불문하고 모든 인사들이 강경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나섭니다.
그래서 즉각 고위급 인사들이 모여 특별대책단 회의가 시작됩니다. 거기서 빨갱이들의 피를 반드시 보고 말겠다고 하는 등의 얼마나 분노가 가득 찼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사건으로 전쟁을 일으킬 명분으로는 부족했고 마저 미루나무를 자르고 이때 추가 도발을 하면 바로 폴 버니언 작전을 일으키기로 합니다. 이 폴 버니언 작전은 명목은 미루나무를 벌목한다는 작전이었지만 나무를 벌목하기에는 핵미사일, 전략포대기, 에프 사 스물네 대 대기, 미군 만 이천 명 증파 등 전쟁을 치르기 위한 규모로 증설되었습니다. 그리고 헬리콥터 스물 대 엄호를 받으며 도끼와 권총으로 무장한 채 서른여 명이 미루나무 주변을 둘러싸고 전기톱으로 미루나무를 자르기 시작합니다. 북한은 다행히 침묵하였기에 보복은 하지 않게 되며 작전은 그대로 종결됩니다. 근데 이때 카투사로 위장한 한국군 특전사들이 완전 무장한 채 크레모와 유탄 발사기도 챙긴 채 공동경비구역 안으로 들어가 북한군 초소 네 개를 무차별적으로 파괴합니다. 북한군은 어쩔 줄 몰라하며 특전사들을 멀리서 욕만 하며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당시 인터뷰를 보면 자칫하면 전쟁이 날 것 같은 정도의 살벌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특전사들이 이러한 짓을 한 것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사건 다음날 삼사관학교 졸업식에서 그 유명한 미친개는몽둥이가약이라는 명연설을 할 정도로 화가 끝까지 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미국에서 한다는 게 세계 최강 무기들을 총동원하고도 보복이 아닌 대치 상황만 만들고 지켜보자는 식이었으니 더욱 화가 난 박정희 대통령은 미군에게 상의도 하지 않은 채 북한군 초소 네 개를 박살내버린 거였습니다. 미군이 사건에 대해 처벌을 요구하자 박정희 대통령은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부하들을 비무장으로 보낼 수 없었다 라면서 오히려 큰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한편 북한은 왜 이러한 짓을 벌였을까요? 여러가지 설이 있으나 조선 노동당 고위 간부였던 박병엽 증언록에 따르면 당시 북한 국가주석인 김일성이 아닌 김정일에 의해서 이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김정일은 이때 후계자 체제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이었고 전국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김정일은 남한 미군이 미루나무 가지치기를 한다는 보고를 받고 조선 사람의 본때를 보여줘라. 단 남조선 노무자들은 건드리거나 총을 쓰지 말고 미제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라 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겁만 주라는 뜻이었지 살해까지 하라는 뜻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해 보고를 받고는 기겁을 하며 책임을 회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북한 국가주석인 김일성이 직접 유감 성명을 표했으며 북한은 미군이 쳐들어올까봐 쫄아서 일 년 동안이나 준전시체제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이후 판문점 경비초소에는 애매한 경계 대신 요즘 우리가 흔히 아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확실한 경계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경계 밖에 있던 양측 초소는 모두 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루나무 자른 곳은 희생자들의 추모비가 세워져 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깊은 곳 적막한 산하.